워메.
너 어깨가 왜 이렇게 넓어? 야, 나는 왜 이렇게 얇아? 어깨가? 안녕하세요. 오늘은
코리안 머더.
할 거예요. 잠깐만요. 아, 시작했구나. 다행이다. 우리 둘밖에 없는 줄 알고 기겁했잖아요. 어, 얘 누구야?
음?
이상한 거 하나 줄, 이상한 거 하나 줄 수 있어요.
이상한 거랑 좋아요.
네, 이상한 거 드릴게요. 어디였지? 이거요.
어이씨, 내가 있는 거야.
그거 그냥 받으세요. <laughs>
<laughs> 왜? 아, 영웅 승리를.
어, 영웅 승리래.
궁금한데 그런 거 어떻게 사?
여기 상점 있잖아요. 상점에 눌러서 처음에 칼, 총 이렇게 있으니까 한 개 넘기고 보면 그런 감정 표현이 있어요. 여기에서 사면 돼요. 어, 우리 그 랭킹 보는 데 들어가 봐. 어?
랭킹 보는데 점 삼? 아니, 줄 같은 거 세 개?
어, 거기 들어간 다음에 환전이 있어. 환전으로 바꾸면 돼. 나도 그렇게 바꿨거든.
환전하게 눌렀는데?
아, 그리고 너가 있는 걸, 있는 돈을 바꾸고 싶은 만큼 쳐. 야미.
응. 아, 야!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너 많이 슬프다, 친구야.
너가 가만히 있어서 그래.
아니, 나 전환하고 있어서.
죽고 전화했어야지. 내 죽을 시간을 준 거야.
정말 너무해.
오케이?
여기 칼이고.
엄마, 엄마, 엄마.
야,
야, 나 왜 못 보냐, 쟤. <laughs>
야!
어, 야, 동득아. 동득아! 너가 날 죽였어, 이러다가. 가만히 있냐고. 맞히기 쉽게. 어, 아니요?
안녕.
어, 나, 나 쟤 보고 넌 줄 알았다? 헤헤헤, 내가 먹었니?
잠깐만, 나 거래하고 있는데. 아이씨.
헤헤헤. 내가 산자가 될 거야. 내가 산자가 될 거라고. 내가 산자가 될 거라고. <laughs> 너가 죽으면 하니까 죽었어.
<laughs> 저 죽어.
너가 나한테 저주 걸었어.
뭐야, 이름이?
블러드러스트. 할로윈 거야, 이거. 이거 칼. 할로윈에 생긴 거야. 칼. 할로윈에 생긴 거야.
할, 할로윈이 어딨어, 미안한데.
응?
아, 이벤트. 난, 나는 진짜 왜 아무것도 안 걸리냐, 짜증나게. 나, 내가 지켜줄게.
끝. 안녕.